첫날 낚시를 갔네.
와.
이거 이렇게 실으면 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저거 한번 테이프 저거.
예?
두 번째
왜, 왜?
제, 장, 재작년에 한번 뵀었는데, 어머님, 예. 와, 딸기 향 봐.
이렇게 돌려버리면 되죠.
안 돌려도 돼. 밑에 묶고.
아니 저기 저기.
어, 진짜 맛있네.
맛있으면 맛있다고 표현을 해야지.
처음 먹어봐, 이런, 이런 딸기.
올해는 딸기가 네.
딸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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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하나 딸기 좀 줘봐.
나는
작년에 또 만 오천 원 했었는데.
와.
저 문은 또 왜 갖고 왔는 게?
아삭아삭해요, 딸기가.
음.
이야, 어, 딸기가 진짜
뭐 이제 저기 어미목 키우는 게 내년 어미목.
어, 달다.
어마어마하네, 크기가.
달어. 어.
음.
다 내려버리고 이중만 하려나.
이거, 이게 비타민 C가 많아서 이제 우리 피로.
돌심 하나 드셔보세요.
네. 네.
드시면서 맛, 맛 표현도 좀 해주시고.
네.
오사랑부님도 빨리요. 와. 이게 진짜 한 입에 못 먹어, 너무 커서.
음.
이건 어디 뭐
어, 진짜 달아요.
이거 육 킬로그램짜리 오백
야,
진짜 달아.
그램짜리.
유행이에요.
흥부님 타이밍 맞춰서 먹어야지.
음.
그렇게 지금 찍지도 않는데 갑자기.
음.
아, 이게, 이거는 이렇게 조작할 수가 없는 맛이에요.
아, 이거 딸기 드세요.
이거
싹도 안 했는데
아 이거구나.
낚시 끝나고 올라가면서
생겼겠네.
예?
피로회복.
나 바닷가에 살았어.
아.
잠시만요, 스님, 딸기.
여기
이거, 아니, 여기 김포분들 빨리 딸기 좀 드세요.
음, 어린이대공원, 어린이대공원.
이게 우리가,
아, 진짜.
정진고
너무 많아 인원이.
음.
뭐가 있는 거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먹자. 아.
음.
당연히 아니 예비군 너무 많아.
거기에 근무하는 군인들이 많다고?
이천이백 명이고.
와.
거기서 네가 관할하는 사람이?
한 오 년 동안 죽었어 하고 살아야 돼.
그거는 상한 것도 있어.
네. 잘해.
물른 거
어서 빨리빨리 후회하지 말고
반에도 지금
먹, 먹어봐.
어, 돼지를 찍으느라고 그러지. <laughs>
아니 딸기는 씻어 먹는 거 아니에요. 그냥 드셔도 돼요.
어, 딱 해야죠.
딸기 안 씻어도 드셔도 돼요.
여기다.
가서.
네. 아, 이거.
흙 있으면 흙만 좀 닦아서 먹어.
아, 그래?
네.
친환경량만 주니까
흙도 먹어도 돼요. <laughs> 임신했는데?
아니 왜 좋은 거 잡혔지? 저, 저쪽 그거는
그건 먹으면 안 되지.
오렌지나 귤보다 세 배가 많대. 딸기.
오렌지보다요?
네.
오렌지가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아, 안 그렇대요.
아니, 딸기가 더 많아.
딸기가 세 배가 많대요.
깨먹는 데는 최고예요.
어머니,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예.
딸기 잘 먹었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맨날 그 낚시, 낚시하다가만 들려가지고 언제 정식으로 놀러 오셔요.
네. <laughs>
집에 뭐 저 주변에 놀 데 많으니까.
가죠. 명절에 올게요.
그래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사돈한테 안부 전하고.
네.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예.
엄마 갈게.
야. 가세요, 들.
예.
떼통떼통 안에 다섯 개라?
그거 어떻게 잘 하고 해. 신문 위에서 덮기만.
다섯, 칼 있어? 칼, 칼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것만 이렇게 뜯으면 되거든, 위에.
응.
아니, 뜯지 마.
칼 다 있지. 이따가 빼줄 때.
응, 응. 그럼 테이프로 이거 살짝 주고.
우리 말고.
이제 가면 명절에 와야겠네.
자,
고등어가 저기 저기 어른 장단지만 거라고.
아니 그러면은 이제 계산으로 안 오냐?
어, 그렇게 커요?
계산 갔다가 그냥 교육, 교육만 하고 바로 올라가는 거야.
네, 뭐 멍청하게 그런 게 한 마리 나오더라고. 다 조그만 것만 나오는데 이 형님한테 뭐 막
그러니까 다음엔 안 내려?
응.
휘바람 소리 나더니 나는 뭐
어, 다음 주부터 이제 계산을 안 와?
응.
숭어 보는 줄 알았어.
뭐 한 달 받는다는.
그랬더니 나중에 꺼내볼게.
아니, 계산 가지.
저기 <laughs> 고등어에 고등어.
아, 집에 이제 명절에 온다고, 집에.
네, 고등어. 고등어.
자, 가셔야죠.
큰, 큰 게 맛있죠?
에이, 맛없어요.
가게. 어, 어.
이제 가야지.
저, 아, 저기 아지란 놈이 제일 맛있어요. 먹는 데.
이것도 들어야지, 이것도. 가지고.
회 먹는 데는 최고예요.
어머니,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예.
딸기 잘 먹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맨날 그 낚시, 낚시하다가만 들려가지고 언제 정식으로 놀러 오셔요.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네. <laughs>
집에 뭐 저 주변에 놀 데 많으니까.
가지. 명절에 올게요.
그래야.
예, 수고하십시오.
예, 사돈네한테 안부 전하고.
네.
응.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응.
엄마 갈게.
그래야. 가세요, 들.
예.
네, 네. 저, 어, 긴 거, 긴 거 챙겨와야지, 긴 거.
어, 저 범실.
아, 네.
얘 싫을 때가 있나?
앞자리에 실어도 돼요. 거기. 이 겨울에 하나 먹어. 먹어, 먹어. 와, 이 맛이거든. 밭에 와서 먹는.